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이원. 7cm 하이힐 위에 발을 얹고 얼음 조각에서 녹고 있는 북극곰과 함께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불이 붙여질 생일 초처럼 고독하다. 케이크 옆에 붙어온 플라스틱 칼처럼 한여름에 생겨난 잎들만 아는 시차처럼 고독하다. 식탁 유리와 컵이 부딪히는 소리, 죽음이 흔들어 깨울 때 매일매일 척추를 세우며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출판기념회처럼 고독하다. 영혼 없는 영혼처럼 코스프레처럼 고독하다. 텅 빈 영화상영관처럼 파도 쪽으로 놓인 해변의 의자처럼 아무데나 펼쳐지는 책처럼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어제와 같은 오늘의 햇빛과 함께 문의 반복처럼 신발의 번복처럼 번지는 물처럼 우리는 고독하다. 손바닥만한 개에 목줄을 매고 모든 길에 이름을 붙이고 숫자가 매겨진 상자 안에서 1000개가 넘는 전화번호를 저장한 휴대폰을 옆에 두고 벽과 나란히 잠드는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꼭 껴안을수록 뼈가 걸리는 당신을 가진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하나의 창에서 인간의 말을 모르면서도 악을 쓰며 우는 신생아처럼 침을 흘리며 엄마를 찾는 노인처럼 물을 마시고 다리를 접고 펼치고 반은 침묵 반은 허공 체조 선수처럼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제 속을 불지르고 만 새벽 2시 도로처럼 고독하다. 길들은 끊어지고 싶다. 12살에 죽은 아이의 수목장 나무 앞에 놓인 딸기 우유처럼 고독하다. 막힌 문을 향해 뛰어가는 비상구 속 초록 인간과 함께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시체를 뜯어먹는 독수리들과 함께 높은 곳의 바람과 함께 다른 말을 하나로 알아듣는 이상한 경계와 함께 우리는 고독하다. 흰 변기가 점령한 지구에서 우리는 고독하다. 변기의 무릎을 갖게 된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펭귄은 지구에서 고독하다. 토끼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오로지 긴 귀가 머리 위로 솟아있다. 주파수 93.1MHz RK 잡히는 지구는 고독하다. 네, 19장 인유와 직유. 이번 영상에서는 구체적인 사물과 현상으로 비유하라. 네, 비유는 구체적이어야 형상화가 이루어지죠. 네, 선명해지고 개념이 선명해집니다. 네, 그러면 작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이원 읽다 보니까 죽음에 이르는 병, 불안의 개념, 유혹자의 일기. 누가 썼죠? 셰렌 키에르케고르, 덴마크 철학자인데 죽음에 이르는 병으로 유명하죠. 제가 읽은 책은 죽음에 이르는 병, 불안의 개념, 유혹자 일기가 한 권으로 묶어져 가지고 나왔더라고요. 그걸 읽었었는데 혹시 이 책을 영상으로 보고 싶으면 제가 독후감 영상 삼아서 그 식물 읽어주는 시인에 올려놨어요. 한번 보시고 싶으면 분은 보세요. 제가 그 독후감 영상이니까 식물 읽어주는 시인 할 때는 식물을 주로 다루는데 철학책을 읽고 한번 올려봤습니다. 키에르케고르 하면은 실존주의 철학의 아버지라고 하죠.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철학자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라고 하는데요. 네, 고독하대요. 지구에서 고독하대. 이때 우리가 누군지, 그죠? 우리가 누굴까? 우리 사람만 의미하는 것 같진 않아요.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과 또 식물, 동물, 뭐 이런 모든 물질들을 존재, 모든 존재를 우리로 말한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존재는 단독자이고 또 단독자로서 살아가기에, 여기서 샤렌 키에르케고르는 단독자는 하나님 앞에 단독자를 말하는데, 여기서는 그냥 이 세상 자체에서 존재하는 것 자체가 단독자인 것 같아요. 그런 단독자로서 고독하다라고 말합니다.
7cm 하이힐 위에 발을 얹고, 이 고독한 모습을 참 다양하게 펼쳐놨어요. 이 시를 이렇게 길게 쓴 이유는 아무래도 그 고독하다라는 어떤 추상적 개념의 어떤 형상화를 위해서 다양한 형상, 다양한 모습의 고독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길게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음 조각에서 녹고 있는 북극곰과 함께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라고 합니다. 환경, 물론 이 시가 환경시는 아니지만 그 환경 때문에 그 뭐죠? 그 북극의 얼음이 자꾸 녹아가니까 북극곰들이 설 공간을 잃어버리게 되죠. 그 북극곰과 함께 우리가 고독하다고 합니다. 그 북극곰의 모습을 한번 상상을 해보면 정말 얼음은 점점 녹아가고 있고 그 위에 마치 조각배를 타고 있듯이 북극곰이 점점 녹아가는 얼음 위에 있는 모습, 그 모습을 상상해 보면 이 첫 번째 고독의 모습은 아무래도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위태로운 고독이 아닐까 싶습니다. 굉장히 위태롭고 불안불안. 또 불안, 키에르케고르는 불안의 개념에 대해서, 불안의 개념이라는 책도 있죠. 네, 그런데 그 불안한 고독을 이렇게 표현한 듯해요. 이 시인이 정말 키에르케고르의 어떤 키에르케고르가 쓴 어떤 그 죽음에 이르는 병, 그 죽음에 이르는 병에서는 절망이죠. 고독과 함께 오는 절망, 그 절망이 이제 죽음에 이르는 병인데 그거를 염두에 두고 쓴 건지 아닌지는 제가 알 수 없는데요. 이 시에서는 그렇게 느껴졌어요. 제가 읽은 바로는. 그리고 불이 붙여질 생일초처럼 고독하다. 케이크 옆에 붙어온 플라스틱 칼처럼 고독하다. 한여름에 생겨난 잎들만 아는 시차처럼 고독하다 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그 뭐라 그럴까요? 그 고독하다라는 단어는 굉장히 추상적 특질이죠. 그런 추상적 특질을 선명하게 어떤 구체화시켜서 표현하고 있는데요. 지구상에 존재하는 어떤 모든 존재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고독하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는 불이 붙여진 생일초, 또 뭐 케이크에 붙은 플라스틱 칼, 한여름에 생겨난 잎들만 아는 시차, 이런 걸로 봐서 어떤 부수적인 존재들의 어떤 존재들로 여겨지는 그런 고독을 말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느낌이 들죠.
식탁 유리와 컵이 부딪히는 소리. 좀 위에서는 시각적으로 고독한 모습을 형상화했다면 여기서는 청각적으로 좀 고독의 어떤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근데 식탁 유리 부딪히는, 여기다 희자 쓰지 않도록 조심해서 부딪히는 하면은 부딪힘을 당하는 이런 뜻인데, 치는 하면은 서로 자기가 부딪히는 거예요. 어떤 부딪힘을 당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가서 부딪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식탁 유리와 컵이 스스로 부딪히는 거죠. 누가 부딪히게 했다, 이런, 누가 이렇게 탁 부딪히게 만들었다, 이런 의미보다는 그냥 부딪히는 소리죠. 네. 죽음이 흔들어 깨울 때 매일매일 척추를 세우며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키에르케고르는 죽음, 그러니까 죽음에 이르는 병은 절망이죠. 네, 그런 절망, 인간은 항상 절망과 함께 사는데 그 불안과 함께 살면서 절망을 느끼죠. 그때마다 지구에서 우리는 고독하다고 합니다. 출판 기념회처럼 고독하다. 영혼 없는 영혼처럼 고독하다. 코스프레처럼 고독하다. 이게 cosmic, 코스프레. 어떤 그 코믹스 플레이어라고 해서 코믹스, 만화죠. 만화 주인공 그 흉내내는 것, 그런 어떤 모습을 하는 사람들, 그 사람처럼 고독하대요. 왜냐하면 그 코스프레나 다 자기가 아니죠. 그러니까 고독하다고 합니다. 텅 빈 영화 상영관처럼, 파도 쪽으로 놓인 해변의 의자처럼, 아무데나 펼쳐지는 책처럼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네, 또 다른 고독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 처한 고독을 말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예, 이 아무데 할 때 이, 그, 저, 아무, 어느 이런 말들이 의존명사와 만나서 대명사를 이루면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래서 아무데나 하고 이렇게 붙여 쓰세요. 일부러 제가 떼어놨어요. 그리고 네, 붙여 쓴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어제와 같은 오늘의 햇빛과 함께, 네, 늘 반복되는 일상이죠. 문의 반복처럼, 신발의 번복처럼, 그리고 번지는 물처럼 우리는 고독하다라고 합니다. 네, 고독.
손바닥만한, 이것도 이 손바닥만, 만이 앞에 그 명사 뒤에 붙으면 보조사니까 한을 이렇게 띄어서 해야 돼요. 이렇게 손바닥만 한, 이렇게요. 뭐 만하다 이럴 때는, 볼만하다 이럴 때는 용언 뒤에 만하다가 쓰면 만하다가 한 단어죠. 보조용언으로. 그래서 만하다가 한 단어인데, 만이 명사 뒤에 붙으면 만은 그냥 보조사고 한이 뭐뭐에 이르다라는 뜻입니다. 하다가. 네, 그래서 손바닥만한, 손바닥만큼의 크기에 이르는 개, 아주 작은 개에 목줄을 메고, 모든 길에 이름을 붙이고 숫자가 매겨진 상자에서 안에서 1000개가 넘는 전화번호를 저장한 휴대폰을 옆에 두고 벽과 나란히 잠드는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주변에 사람은 많은데 군중 속의 고독이라고 하죠. 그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 꼭 껴안을수록 뼈가 걸리는 당신을 가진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라고 합니다. 예, 꼭 껴안을수록 뼈가 걸리는 당신. 왠지 뼈, 그죠? 뼈가 걸린대요. 왠지 좀 아담과 이브 생각나죠. 뼈를 이렇게 톡, 뼈로 만들잖아요. 그리고 하나의 창에서 인간의 말을 모르면서도 악을 쓰며 우는 신생아처럼, 침을 흘리며 엄마를 찾는 노인처럼, 네, 정말 각자가 다 고독합니다. 이렇게 노인처럼. 그래서 여기 위에서도 보면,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했잖아요. 꼭, 꼭 껴안을수록 뼈가 걸리는 당신을 가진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이 말이 좀 뭔 말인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인간은 원죄가 있기 때문에 어떤 그 뭐랄까요, 고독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그 말을 이렇게 표현한 건지, 이런 시는 굳이 그렇게 탁 꿰어서 이렇게 해석하시려고 하면 안 돼요. 다 따로따로입니다. 다 따로따로인데, 근데 여러 모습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쭉 꿰어서 이렇게 해석은 안 됩니다. 각자의 각각의 표현에 대해서 독자들 각자가 느끼는 그런 해석을 해야 돼요.
인간의 말을 모르면서 또 악을 쓰는 신생아처럼 이라고 했어요. 이제 또 태어난 그 앞으로 살아갈 존재의 고독과 그리고 또 죽어가는 존재의 고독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네. 죽음을 향해서 가는 존재도 결국 어떤 단독자로서, 다 단독자죠. 키에르케고르가 말하는 단독자는 신 앞에 단독자지만 여기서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단독자죠. 다 단독자로서 고독하다고 합니다. 물을 마시고 다리를 접고 펼치는 반은 침묵 반은 허공 체조 선수처럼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네, 체조 선수가 혼자서 연기 펼치는 모습을 보고 그러한 존재들도 모든 존재하는 방식은 다 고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 없고 다 고독이래요. 네. 네. 제 속을 잠깐만요. 네, 체조 선수처럼 우리는 고독하다. 지구에서 고독하다. 제 속을 불지르고만 새벽 2시 도로처럼 고독하다. 새벽 2시의 도로의 분위기, 딱 그 분위기도 시인은 고독하다고 말합니다. 길은 끊어지고 싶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계속 이어지니까, 고독은 한없이 이어지니까, 네, 그 길들은 끊어지고 싶다라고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뭔가 불안을 끊고 싶다 이런 말 같기도 하고, 또는 뭐 우리가 사는 것 자체가, 삶이 이 세상에서 태어나서 사는 것 자체가 부조리하는데, 그런 어떤 고독의 연속, 그 고독의 연속이 끊어지고 싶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삶이 그렇다는 거죠. 12살에 죽은 아이의 수목장 나무 앞에 놓인 딸기 우유처럼 고독하다. 참 슬픈 고독이네요. 이런 경우는 굉장히 슬픈 고독을 이렇게 또 표현하고 있어요. 네, 고독의 모습도 참 다양하죠. 막힌 문을 향해 뛰어가는 비상구 속 초록 인간과 함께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비상구 보면은 왜 탈출구 왜 불빛 들어오는데 그 뛰어가고 있는 모습 그려진 그림 있죠. 그 그림조차도 시인이 보기에는 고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부분은 어떤 불안한 현실이 불안이죠. 그래서 또 불안은 절망을 낳고, 그 절망은 또 그 자체가 고독이죠. 어떤 그런 현실에서 탈출을 꿈꾸는 자도 그렇게 고독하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시체를 뜯어먹는 독수리와 함께 높은 곳의 바람과 함께 다른 말을 하나로 알아듣는 이상한 경계와 함께 우리는 고독하다. 흰 변기가 점령한 지구에서 우리는 고독하다. 변기의 무릎을 갖게 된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펭귄은 지구에서 고독하다. 토끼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이게 다 우리죠. 우리는 고독한 거죠. 오로지 긴 귀가 머리 위로 솟아있다. 주파수 93.1MHz RK 잡히는 지구는 고독하다. 이런 주파수를 지구가 가지고 있나 봐요. 제가 이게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주파수, 바로 이 지구의 세계에 걸리는 주파수인가 봐요. 그렇게 고독하다고 합니다. 이걸 좀 살펴봐요. 이 빨간 걸로 제가 해놨는데 원관념은 하나, 이런 시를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은데 또 막상 하려고 하면 어렵죠. 근데 또 꼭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해보시는 건 어렵잖아요. 네. 원관념은 하나고 보조관념은 수없이 많고, 또 개별적 유사성, 그러니까 특수성이죠. 특수한 어떤 유사성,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우리가 같은가, 동일성을 띠는가, 그것은 하나라고 해요. 네, 밑에 제가 그려놨는데, 네, 그 방식의 시를 썼다는 거죠. 이 시가 지금 그렇습니다. 지구의 모든 존재는 단독자인 동시에 고독자로서 고독의 실체를 맛보며 생생하게 살아가고 있다. 이건 이 시에 대한 평가고요. 그 다음에 이 표를 좀 보시면, 표를 좀 내릴까요? 이 표를 보시고 제가 일부러 베꼈어요. 왜냐하면 꼭 해야 될 것 같아서. 이 원관념은 하나고 보조관념은 수없이 많고, 그리고 유사성 고독하다 이거죠. 우리는 뭐뭐처럼 고독하다, 우리는 뭐뭐처럼 고독하다, 우리는 뭐뭐처럼 고독하다, 우리는 뭐뭐처럼 고독하다, 이런 식으로 이 시가 전개되었어요. 그래서 고독의 어떤 다양한 형태, 다양한 형식, 다양한 방식의 방식들을 이렇게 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구의 방법, 이 부분도 소개하고 있는데, 지구의 방법, 그 밖에 이제 지구의 방법을 소개하는데요. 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서 제가 적었습니다. 원관념과 보조관념이 이질적으로 맞물리게 하다.
맞물리게 하고, 또 만약 원관념이 생물이면 보조관념은 무생물로, 그 다음에 원관념이 무생물이면 보조관념을 생물로 정해서 이런 이질적인 것으로 뭐뭐처럼 뭐뭐하다 이렇게 표현해 보라는 거죠. 새는 바위처럼 위험하다, 이런 표현 참 좋잖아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개별화된 어떤 동일성은 새와 바위가 위험하다는 점에서 같다는 것, 이런 개별화된 동일성은 기시감을 싹 제거해 주죠. 네. 그래서 참 새롭고 어떤 참신한 느낌을 줍니다. 새는 바위처럼 위험하다 해도 되고, 또 뭐 없을까요? 새는 나무처럼 뭐뭐하다 이렇게. 새는 나무처럼 뭐하다 할까요? 신비롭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달은 늑대처럼 잔인하다, 이런 표현들 이렇게 달과 늑대 전혀 만날 것 같지 않은데 이렇게 잔인하다는 점에서 같다. 바위와 새 또 전혀 만날 것 같지 않은데 위험하다는 점에서 같다, 이렇게 표현하죠. 이런 것들을 새는 바위처럼 뭐뭐하다, 새는 뭐뭐처럼 뭐뭐하다, 계속 새는 바위처럼 위험하다, 새는 의자처럼 위험하다, 뭐 새는 뭐랄까 또 운동장처럼 위험하다, 이런 식으로 이 형태의 이 부분을 한번 채워보세요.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니은 아예 극단적인 자리에 있는 원관념과 보조관념을 비교하라, 이런 말인데, 물과 불은 완전히 극단적인데 또 고독하다는 말로 물은 불은 물처럼 고독하다 이렇게 쓰면은 굉장히 참신해지죠. 예. 그 대신 이제 맹목적으로 그냥 막 써버리면 안 되겠죠. 시인만이 갖는 어떤 개별적인 동일성을 발견해야 돼요. 왜 불은 왜 고독하고 물은 왜 고독한지, 네, 그런 근거가, 어떤 논리적 근거는 있어야겠죠. 다음에 사물이나 현상을 바라볼 때 무조건, 네, 사물이나 현상을 바라볼 때 무조건 전혀 이질적인 것에서도 미묘한 유사성이 있다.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 점을 항상 생각하고 관찰해야 된대요. 바로 그렇게 해서 비유를 하라고 합니다. 네, 꼭 한번 연습해 보세요. 지금까지 지구 위에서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 네, 아이고, 시가 길어요. 이렇게.
우리는 지구에서 고독하다라는 이원 시인의 시를 통해서 지구의 방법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